안녕하십니까. 저는 인하공업전문대학 이십일 학번으로 입학 예정인 이채린입니다. 저는 소수 정예인 학원을 찾다가 에어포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매주 수업이 모의 면접으로 이루어진다는 점이 마음에 들어 에어포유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합격한 학교는 인하공업전문대학, 장안대학교, 신구대학교, 광주여자대학교, 경인여자대학교, 한국관광대학교, 배화여자대학교, 백석예술대학교가 있습니다. 제가 인하공업전문대학에서 받은 질문들은 지원 동기와 가장 열심히 한 교과목을 받았습니다. 면접관 분들께서 지원 동기는 공통 질문으로 다 물어보시기 때문에 지원 동기는 다 준비를 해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는 신구대학교에서 면접을 위해 어떤 준비를 했는지라는 질문을 받고 제가 답변을 하였을 때 면접관 분들께서 빵 터지셔서 저 또한 재밌게 면접을 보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후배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수시 일 차에 올킬을 당하였어도 수시 이 차까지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수시 이 차에는 어떤 반전 드라마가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수시 일 차 결과에 너무 우울해하지 않고 자신감을 가지고 끝까지 노력하면 좋겠습니다.